첫 번째 뉴스는 유통업계 뉴스입니다. 유통업계가 다시 술렁이고 있습니다. 바로 홈플러스 인수전이 새로운 국면을 맞았기 때문인데요. 국내 3대 대형마트 중 하나였던 홈플러스가 이제는 생존을 건 막판 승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3시경 결정적인 뉴스가 나왔는데요. AI 업체 하렉스 인포텍이 홈플러스 인수 의향서를 공식 제출했습니다. 이로써 주인 없는 홈플러스의 첫 번째 인수 후보가 등장한 겁니다. ROI, 즉 인수 의향서 접수 마감은 오늘, 즉 금요일 오후 3시였는데요. 시한을 불과 몇 시간 앞두고 등장한 하렉스인포텍. 이번 인수전의 구도 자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하렉스 인포텍은 결제와 핀테크 기반의 AI 솔루션 기업입니다. AI 기술로 오프라인 유통을 혁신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건데요. 유통업계에서는 이례적이지만 전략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기존 유통 대기업 대신에 IT 기업이 뛰어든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AI 기반 고객 데이터 분석과 결제 자동화 기술이 홈플러스 체질 개선에 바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홈플러스는 지난 6월 법원으로부터 인가전 M&A 승인을 받았습니다. 즉 회생 절차를 끝내기 위해 인수자를 찾겠다는 계획이었죠. 하지만 스토킹 호스 방식이 무산되면서 결국 공개 입찰로 돌아섰습니다. 문제는 인수희망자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렉스 인포텍의 참여는 그 자체로 전환점으로 평가받습니다. 이번 절차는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11월 3일부터 예비 실사, 26일 본 입찰, 그리고 최종 계약으로 이어집니다. 만약 추가 참여 기업이 없다면 하렉스 인포텍이 단독 협상 우위를 갖게 되겠죠. 홈플러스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가 마지막 카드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번 인수가 성사가 돼야 하는 건데요. 하지만 시장의 시선은 여전히 복합적입니다. 대형마트 산업 자체가 역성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온라인 쇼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오프라인 매장은 구조적인 한계를 드러냅니다. 산업통상부에 따르면 올해 8월 기준 대형마트 매출 비중은 전체 유통의 10.6%에 불과합니다. 반면 온라인 유통은 53%를 넘어섰습니다. 홈플러스는 지난 4년간 누적 영업 손실만 9천억 원, 청산 가치가 계속 기업 가치를 웃도는 상황입니다. 3일 회계법인에 따르면 청산 가치는 약 3조 7천억 원, 계속 기업 가치는 2조 5천억 원 수준입니다. 즉 기업을 살려두는 것보다 자산을 처분하는 게 더 이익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런 구조에서 인수자가 나타난 건 말 그대로 극적인 한 줄기의 희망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요, 오늘 낮에 광화문에서 또 다른 장면도 있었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자들이 청산 반대를 외치면서 108배를 올렸고요. 최대영 마트노조 온라인 배송지부 사무국장이 직접 광화문 광장에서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촉구하면서 절을 이어갔습니다.
홈플러스 청산 반대라는 현수막이 내걸린 채 노조는 생존권 보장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M&A가 아니라 노동자들이 삶이 걸린 문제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현재 홈플러스는 법원 관리 아래 회생 절차를 진행 중인데요. 회생 계획안 제출은 두 차례 연기가 됐고 다음 달 10일까지로 미뤄졌습니다. 따라서 이번 인수전이 무산될 경우 청산 절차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농협 인수론이 다시 부상하고 있지만 지금으로선 하렉스 인포텍이 사실상 유일한 후보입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한 기업 매각이 아니고요. 국내 유통산업의 구조적인 변화를 상징하는 한 장면입니다. AI 기업이 전통 유통을 인수한다는 것, 오프라인에서 AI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겠죠. 투자 관점에서도 AI retail 모델이 새로운 변수로 떠오릅니다. 반면 전통 유통기업들은 구조조정 압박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뉴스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3시 하렉스 인포텍이 홈플러스 인수 의향서를 제출했고 이렇게 홈플러스는 마지막 생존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제는 AI 기업의 품에 안길지 법정의 판단대에 설지 갈림길이고요. 노조는 이 상황에서 거리에서 108배를 올리면서 외쳤습니다. 홈플러스 청산만은 안 된다. 그 외침이 현실이 될지 오늘 이후의 행보도 저희 방송에서 계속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